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신님. 어떤 일을 상담받고 싶으신가요?
제가 얼마 전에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그 이후로 제가 누군지, 이름은 뭔지 모든 게 떠오르지 않아요.
기억나는 가족은요?
가족, 핸드폰에 아버지라고 있는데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아,
그렇게 오게 되었다.
야, 안녕, 탐정. 야, 안녕.
안녕이 뭐야, 건방지게 안녕이.
야, 안녕, 탐정.
아무튼 저희 기억 잃으신 분 있다고 하니까 이게 굉장히 또 흥미로운 사건이네요. 저희 동네가 아니라 이게 차 타고 오랜만에 이렇게 멀리 나온 거 오랜만인데, 아, 또 운전하느라 피곤하네, 피곤해.
그니까요. 집 엄청 이쁜데?
어휴, 어휴 피곤해.
오토바이 타고 오셨으면서, 아, 자전거 타고 오셨으면서 무슨,
뭔 소리예요, 차 타고 왔구만.
자전거 타고 왔잖아요, 우리. 거기 내 뒤에 앉아 계시던 분이 무슨,
그래가지고 다리가 끊어질라 그랬던 거구나. 병원 좀 가봐야겠네. 어휴 진짜 병원 가봐야겠어. 어휴,
뒤에 앉아있는 양반이 무슨 다리가 끊어져.
아휴 헛소리하고 있네 또. 어휴, 갑시다.
빨리 가요, 우리. 아, 한 시간 급해, 지금.
근데 굉장히 부자신가 본데?
그니까, 집이 엄청, 엄청 좋은데?
이슬참 가정부. 다시 지금까지 어디 계셨던 거예요?
무시는 너무하지 않나? 내 인생을, 그, 내 인생? 내 인사를 그냥 무시하네.
네 인사는 무시해야 제맛이.
하! 여신, 너야.
아가씨? 아가씨라니 무슨 소리 하는 거지 저 아저씨? 여신이가 이 집의 아가씨인가 보네.
아, 역시 이름부터 진짜 여신.
<laughs> 너랑 되게 다른 인생을 살았겠다.
뭐라는 게, 여기 일로 와보세요. 달력 있잖아, 달력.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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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동그라미가 돼 있습니다. 8월 5일.
8월 5일? 몇 년도인지 없는 달력인데?
그러네.
8월 5일 우리 1주년이잖아.
그렇네.
그니까.
우리 사귀었었어?
야, 어?
우리 사귀었었어요?
스누피티비 1주년이야, 이 무식아.
<laughs>
<laughs> 사귀긴 뭘 사겨. 너 또 까먹고 있어. 너 솔직히 말해. 너 엎드려 뻗쳐봐, 여기서.
아니야, 아니야.
빨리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치라고.
아니야, 어? 여기 지금 우리 탐정이는 지금 의사인데 네가 헛소리 하니까 그렇지.
뭔 소리야. 스누피티비 몰라? 이거 우리 유명하잖아. TV에도 나오고 그런데.
아, 나 걔네 잘 몰라. 아, 그 서울? 걔 좀 괜찮더라.
뭔 소리야. 걔가 제일 안티가 많고 뭐 성형했다고 못생겨가지고.
<laughs> 죽여버릴 수도 없고 어떡하지, 탐정님?
왜? 서울님 팬이었어요?
야, 여기 상자 있다는. 그래서 저 서울 팬이에요.
취향이 특이하신 분이네.
그 스누피가 뭔가 걔는 완전 마음에 안 들더라고.
뭔가 소중한 걸 잃은 느낌. 뭐가 마음에 들어? 걔가 메인이구만.
걔가 메인이라 싫어.
리더는 원래 좀 그게 뭐였지? 그게 많은 법이지. 안티가 많은 법이지.
욕이나 많이 먹어라, 스누피.
<laughs>
어? 보니까 이름이 비슷하네요.
제가요? 전혀 안 비슷한데. 어떻게 누피스랑 스누피랑 비슷합니까?
비슷한 것 같은데.
아이.
여기 없는 것 같아요. 저희 밥이나 차려 먹을까요?
그러고 보니까 서울탐정님, 서울님이랑 이름이 똑같네요. 투잡이신가?
무슨 소리예요? 어?
아,
동면인이 얼마나 많은데.
하긴. 제일 지금 2030년도 제일 후미진 곳이 서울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제일 후미진 도시 서울.
무슨 소리야. 아직도 사람이 얼마나 많이 살아사는데.
여기 이게 단가?
빨리 일로 오세요. 여해.
그쪽 말고 이쪽부터 봅시다.
네.
화장실. 이용 중인데요. 이용 중입니다. 이용 중, 이용 중.
하. 이 친구가 이용 중인데?
아, 뭐, 깜짝이야.
<laughs>
아유, 어유, 깜짝이야. 그쪽이 조사했어요. 그쪽이. 화장실 됐고.
아, 여기 있는 것도 어떻게 알았대.
서재.
서재. 여기 뭐가 있어. 조사서. 여기, 여기.
뭐?
여기 조사서가 있습니다.
아, 여기 있다. 조사서. 조사서랑 방 한 번만 확인해 주세요. 뭐 더 있는지. 조사서.
네.
여진국. 이름은 또 여진국이야? <laughs>
진국이구만.
마인고아원. 고졸. 고등학교 때 왕따에 시달림. 병적 이상 없음. 여진국이 누구지? 여민재. 시설 출신. 고등학교 자퇴. 편의점 알바. 옥탑방. 직장인. 여민재는 누구고? 여시원. 여민현.
다 여시야?
가족인가?
그런 거 같은데. 데리고 온 건가? 다?
아, 근데 생긴 거 보니까 다 너무 다른데? 가족이라고 하기엔. 그냥 뭐 조사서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 대해서 조사를 했다는 것 같은데, 여씨들에 대해서?
응. 근데 열을 왜 다시 조사했을까? 더 이상 뭐 딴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깜짝. 딴 건 없습니다.
남자 여자인지도 안 좋게 있다 보니까 뭐 일단 갑시다. 아, 근데 사진상으로 남자예요.
사진이 있었어요?
사진 있었어요.
어디? 조사서에?
조사서 보면 사진 있음.
거짓말도 잘 쓴다니.
다 남자임. 가봅시다. 여기 여해.
여해.
식칼.
여기 뭔가 수상하게.
서울님.
식칼?
서울님 몸집으로 여기 어떻게 들어갑니까?
여기 뭐 있습니다. 여해 일기 이 자식아.
여해 일기.
더러운 흙탕물 속에서 살아남아 드디어 부를 얻었다. 정말 끔찍했던 시간들. 남자들은 다 똑같다. 부를 얻으니 아이를 갖고 싶어진다.
응?
내 아이만큼은 제발 아름다운 빛을 보게 하며 살 것이다. 남자가 너무 혐오스럽다. 어떻게 하지? 남염? 아무도 모르는 쓰레기 같은 남자 하나 잡아서 애만 낳고 나의 아이에겐 어쩔 수 없지. 내가 다 힘이 되어줄게. 안 돼! 안 돼! 첫째로 남자아이를 낳아버렸다. 이런. 드디어 딸이 나왔다. 사랑스러운 내 딸. 평생 아끼고 사랑해줄게. 이제 필요 없어졌다. <laughs>
이게 뭐야?
찢어져 있다. 이거 뭐냐? 여원. 여원은 누구지? 예, 근데 여기 여신님이 하실 말 있대.
영원히
빨리 와봐요. 여신님.
원?
어쩐지 여신님만 되게 빛이 나네요.
원이 누구였더라?
여신님과 쭉정이.
이 자식이.
찰칵.
<laughs> 왜 눈물이 나지?
여신.
눈물이 난다.
원이는 가족인 것 같은데, 같은 집에 있으니까.
그니까, 그니까.
근데 눈물이 날 게 있나? 감격해서?
왜 가족 보면 눈물이 날까?
비밀의 방 이런 거는 뭔가 없는 것 같은데.
없노, 없노.
그러니까.
없음도.
없니 없니?
<laughs> 내가, 어!
없니 없니? 오! 왜? 오! 하리순 집사 이슬참 가정부. 내가 이슬참 할게.
어,
너가 하리순 해.
네. 저 여자 살아남아서 다시 올 줄이야. 어떡하지?
그냥 기다려. 아버지가 마무리를 안 하시는 데는 이유가 있겠지. 탐정놈들도 같이 왔으니. 탐정!
우리 위험해.
놈들? 잘 봤구만. 우리가 놈들이긴 하지.
야.
맨스. 응?
<laughs> 우리 위험해요, 탐정님. 우리 죽을 수도 있나 보.
가정부들이 여신이 온 거에 대해서 달갑지가 않아 하네.
그니까, 그니까. 어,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다.
깨진 몰라.
보자. 깨진 불, 아, 여기 깨진 비밀이 있었구나. 찢어진 종이, 일기조각.
일기조가?
내 딸에게도 남자란 증오스러운 동물이라는 걸 알게 해줘야 된다. 내 딸에게 저 미천한 짐승을 죽이는 방법을 알려줘야겠다. 엄마랑 재밌는 놀이 할까? 여기 또 뭐 책이 있어.
아,
하리순의 일기. 여씨가 여해는 유명한 인사들을 접대하는 접대녀라고 한다. 그것으로 번 돈으로 이 집을 사들이고 여원과 여신이라는 아들과 딸을 두었다. 별것도 없는 이 여자의 무슨 정보를 캐내라는 건지 하여튼 속을 알 수 없는 분이시다.
서재에는 남자들을 조사한 문서들을 찾았다. 부모가 죽었거나 고아인 남자들. 여해의 남편은 학창시절에도 왕따였고 백수다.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남자가 있다. 왜 이 남자와 결혼한 거지? 여해는 아이를 낳고 남편을 잃었다고 하는데 남편에 대한 정보가 없다. 사진마저도. 이 여자 정체가 대체 뭐지? 여해의 방에서 일기를 발견했다. 그분께 보고해야 할 것 같아서 일부를 찢어왔다. 정말 엄청난 집안이다.